하코도 해주세요.
다음 영상은 하코이길 바란다.
만렙 달성 축하. 하드코어해요. 댓글이 좀 달렸습니다. 제 피지컬에 불가능한 과제네요. 이거 혹시 협박은 아니겠죠? 몸은 솔직하네요. 하드코어 스트레스가 장으로 왔거든요.
아, 아니 뭘 잘못 먹었는지 탈이 나가지고 지금 화장실 한 열 번 갔다 왔어요. 중간중간에 배 아프면 한 번씩 사라질 것 같아서 미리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목숨을 두 개나 걸었습니다. 하나는 일 레벨 사냥꾼이고 다른 하나는 제 간략군입니다. 둘 중 하나 죽으면 영상도 끝이죠. 안녕하세요. 인생 자체가 하드코어인 빵꾸십니다.
어차피 제가 생각했을 때는 거래를 받을 만큼 키우지 못할 것 같아가지고 자수성가 체크를 해도 상관이 없지 않을까. 생각지도 못한 나이트 엘프로 시작을 하다니. 가겠습니다. 자수성가 나이트 엘프 사냥꾼.
자수성가, 헝그리 정신 같은 멋진 말입니다. 혼자서도 잘할 줄 알았는데 제 다짐은 라면 익는 시간보다 짧습니다.
어디냐? 그 스톰 근처까지 목숨 걸고 뛰어가야 되는데 같이 뛰어갈 사람 없나? 왠지 혼자 가면은 가다 죽을 것 같은데?
면도 안 익었는데 무급알바부터 구합니다. 이건 자수성가가 아니라 악덕기업 채용 박람회입니다.
아, 초대? 든든한 지원군이 오고 계십니다. 형님들 두 자리 남았어요. 헐, 하필이면 전사 만드셨어. 전사 때문에 내가 죽을 수도 있는 거잖아.
무급 인턴이 왔습니다. 직무는 전사네요. 이 바닥에선 고기 방패로 통하죠. 제가 살려면 이 인턴을 갈아 넣어야 합니다. 이 형님이 무너지면 저도 바로 부도니까요.
일단 보이는 대로 다 잡으십시오. 우리 겁나 셉니다, 지금. 어? 루팅해야 돼. 사냥꾼이 사정거리가 매우 넓네요. 좋다.
일은 형님들이 다 하고 성과금은 제가 챙깁니다.
내가 끌고 올게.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빵꾸시 먹는 거죠. 전형적인 악덕기업입니다.
전사형이 돌진 배우러 갔어. 두루 형님 없었으면은 내가 돌진 배우지 마라 했을 수도 있어요. 죽음의 지름길이다, 돌진은.
인턴이 신기술을 배워왔습니다. 돌진이라네요. 저에겐 산재보험이 없어서 다치면 본인 손해인데 말이죠.
돌진? 오! 우리 발바닥도 있고 돌진하는 전사도 있어요, 지금. 대박이죠? <laughs> 전사님 멋있습니다.
죽음의 지름길이라며 정색했는데 막상 써보니 가성비가 기가 막히네요. 참 훌륭한 인턴입니다.
이 사 번? 독사세기를 누르면 자동 사격이 알아서 발동이 되는 건가? 어? 알아서 되네요? 사냥꾼 개꿀이잖아, 이거. 아니, 전사는 자동 공격이 스킬을 써도 안 돼가지고 매크로로 다 해야 되는데 얘는 바로 되네요, 이게?
인턴은 손가락 부러져라 일하는데 사장은 자동사냥을 돌려놨습니다. 제가 게으른 게 아닙니다. 확실한 업무 부담이죠.
활을 쏴야 되는데 자꾸 랩터의 일격을 누르게 되네, 이게. 몹이 붙지도 않았는데? 뭔가 누르는 게 약간 좀 버릇이 된...
진정한 전사는 지형지물을 이용합니다. 벽을 이용해 시야를 차단하고 몹을 당겨오는 고급 기술. 전생의 기억이 문제입니다. 직업은 원거리 사냥꾼을 골라놓고 몸은 자꾸 전사처럼 놉니다. 멀리서 쏘면 안전한데 굳이 코앞까지 가서 갈침을 놓습니다. 이럴 거면 활은 왜 들었나 모르겠네요.
반대로 가라고? 여기 올라가는 길 아닌가? 반대, 반대래요, 반대. 길이 어려워요.
길치라고요? 아닙니다. 나름 이 바닥 경력 이 년차입니다. 길을 잃은 게 아니라 잠시 돌아가는 것뿐이죠.
여기다. 어, 걔보다 길 찾는 게 더 힘들다. 여기 있다. 멜레나르. <gasps> 살려줘! 살려줘!
저는 형님들 등골을 빼먹었습니다.
죽는 거 아니, 아니겠지? 때리지 말아봐. 오, 잡았다. 와, 죽을 뻔했다.
살아남는 게 강한 겁니다. 남 등에 빨대를 꼽더라도 생존하면 그만이죠.
화살통 가득 들고 다니죠. 지금 가득 들 수 있는 가방이 없어서. 가방 기본 줄 건데 이게 기본이에요, 소지품. 아, 둘, 셋, 넷, 다 여섯 칸짜리? 아, 이게 화살통 가방이구나. 아, 몰랐어. 그냥 가방인 줄 알았어요, 저게. 활이 없네? 아이씨. <laughs> 지금 최대한 가방을 사기 위해서는 다 팔아야 된다고 했거든요. 제가 응급치료를 배웠는데 그 붕대도 팔고 갈게요. 지금 가방이 없어가지고.
보통은 살기 위해 붕대를 감지만 저는 쇼핑을 위해 붕대를 팔았습니다. 미래의 생존보다 당장의 가방 한 칸이 소중한 거죠.
얘를 꼬시면 되는 거잖아요. 이거? 이렇게 꼬셨어요. 어, 작아졌다. 그리고 얘는 제가 이름을 좋아요라고 하겠습니다.
첫 신입사원을 뽑았습니다. 이름은 좋아요. 알고리즘의 영혼을 판 자본주의적 장명이죠.
제일 싼 거, 질긴 쇠고기. 딴 거 먹여도 되는 거죠? 아, 굶어 죽진 않고 도망만 갈 뿐.
식대는 편의점 폐기 도시락 수준입니다.
좋아요, 가라! 힘내!
도망만 안 가면 된다네요. 완벽한 노동착취 현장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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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 가. 가라고. 어, 바로 죽었어요? 야수가 죽었다. 어떡하냐? 불쌍해.
미소 짓는 인형의 꿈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직원이 과로사 했는데 사장은 웃고 있습니다. 직원 목숨값으로 보험금을 챙겼거든요.
와우는 너무 사악한 게 초반에 꼭 이런 죽는 동굴 퀘스트를 하나씩 넣더라고요. 아, 여기가 제일 악독해? 이 젠장. 정신 차리고 하겠습니다.
무서운 게 아닙니다. 이별이 무서운 거죠. 여기서 실수하면 제 하드코어 영상은 끝이니까요.
아, 드디어 출구다. <laughs> 왼쪽에 바로 몹 있거든? 형님? 조심해야 돼. 자, 앞에 것부터. 아니! 아니, 그게 나가다니? <laughs> 아니, 바로 앞에 몹 있다고.
지옥에서 살아 돌아왔습니다. 사람이 죽을 고비를 넘기면 더 독해지기 마련이죠. 하지만 퇴근은 아직입니다. 이제 스톰윈드까지 뛰어가야 하거든요.
어씨, 해골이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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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튀어! 튀라고! 뒤로! 말 쓰지 말고 튀어! 안 돼! 도망쳐! 너의 죽음으로 나는 살겠다. 튀어, 튀어, 제발! 오, 보초병, 보초병. <laughs> 와, 큰일 날 뻔했어요. 아.
여기서 걸어가면 죽습니다. 살기 위해 채팅창을 켰죠.
아포나 스톰 열어주실 착한 법사님 모십니다. 근데 거진데? 돈은 없어요, 이럴까?
수요일 에스오에이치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아, 수요일님 생명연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길바닥에서 구걸 좀 했다고 바로 투자금이 끝냅니다. 비굴함도 타이밍이네요. 이 맛에 욕먹어도 사장하나 봅니다.
어, 스톰으로 소환해드릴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생명 연장했다. 오늘은 살 수 있겠네요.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우와, 안녕.
비굴한 게 아닙니다. 남들 만원 지하철로 목숨 걸고 퇴근할 때 법인카드로 모범택시 타는 그런 뻔뻔함이죠.
생명 연장을 하루 더 하고 싶어서 오늘은 여기까지 끊고 갈게요. 다음 주에도 저는 살아있을 겁니다.
직원을 굶기고
좋아요, 가라!
형님들 등에 빨대를 꽂으며 오늘도 연명했습니다. 비겁하다고요? 저는 혼자 두면 망합니다. 하드코어든 현실이든 살아남아야 하니까요. 다음 주에도 죽지 않고 돌아오길 바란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들. 재밌었어요.